제가 장날을 기다린다고 늘 말씀드렸고요. 득신 장날이 되면 요즘 제가 계속 이제 집에서 교회로 이렇게 계속 걸어다니니까 걸어다니면서 이것저것 구경도 하고 사람들 만나고 하는데 장날은 더더욱 아무것도 사지도 않으면서 시장은 1차 시장, 2차 시장 다 돌아봅니다. 쭉. 그래서 뭐 장사하시는 분들 저를 보면 이제 뭐 순시하러 오나 싶은 만큼 <laughs> 이렇게 돌아보는데 제가 꼭 안 빠지고 두르는 곳 중에 한 군데가 저기 서부농협 앞쪽에 가면요, 그 오징어하고 막 그 파는 트럭이 하나 와 있거든요. 예. 트럭인데 그 오징어도 팔고 또 엿도 팝니다. 엿도 팔. 예. 그 아저씨는 지나가면 제가 하도 지나가면서 이렇게 그 구경하기 때문에 저만 가면 엿 씌우고 이렇게 한 줍니다. 그러면 그 아저씨 저보고 엿 먹으라고 주면 예, 얼마나 한 개 한 입 배문 게 맛있는지요. 예, 그래서 그 아저씨는 주놓고도 기분이 좋아가지고 하나 더 주고 막 그러거든요. 아구도 있고, 뭐 오징어도 있고, 막 그렇게 보면 그 보온통 넣어놓은 거 이게 구워놓은 거 주고 그럽니다. 제가 시장에는 유명인사입니다. 누구 말하는 유집. <laughs> 예. 거기 잘 가고, 저기 옛날 과자 파는 그 구루마 있잖아요. 예, 그거 가면 아이씨하고 내하고 낮이 익어가지고요. 예. 전에 한번 사가려고 하니까 많이 사가지 말래. 다음에 또 오라고요. 다음에 또 오라고 많이 사가지 말래. 예. 어릴 때 가위로 탕탕 튀어서 잘랐는 그 엿의 유혹은 어릴 때부터 제가 못 이긴 것 같습니다. 예, 말했잖아요. 제가 세정가 팔아먹고 엿바꿔 먹고 혼이 났다고요. 예, 그만큼 어릴 때 엿을 좋아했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의 꿀보다 엿보다 더 답니다. 우리 교인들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맛있을까요? 예, 그게 설교자로서 늘 궁금하고 제게 숙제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인들이 말씀을 맛있게 받았으면 좋겠다. 그거는 저 역시도 말씀을 맛있게 전할 책임도 있겠지만 우리 교인들이 정말 제 1번 기도는 우리 교인들이 말씀에 안 굶주려야 되겠다.
그것이 가장 큰 기도 제목입니다. 말씀 하나만은 정말 든든히 살찌고 아주 영양가 있는, 자꾸 그 말씀이 생각이 나고 그 말씀이 마음에서 내게 미소를 짓게 만들고 그 말씀이 살아서 그렇게 우리 교인들 마음속에 막 안 지워지게 계속 남아있는 그런 말씀의 맛을 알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늘 기도 제목 가운데 첫 번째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번 전하는 설교가 100사람에게 그냥 한번 감동을 주는 그런 설교가 아니라 한 사람에게 평생 기억되는 말씀, 그런 말씀이 되게 달라 기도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저의 소원 중에 소원, 하나님 우리 한길교회 성도들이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답니다 하고 자랑하고 다녔으면 하는 소망이죠. 세상에 수많은 말들이 있습니다. 어떤 말은 굉장히 감동이 되고 힘이 되고 위로되는 말씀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이 주는 그 단맛은 잠시 동안 기쁨과 감동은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 인생을 바꾸고 영혼을 바꾸고 그 사람의 삶을 바꾸는 그런 결말로 이어지는 말은 세상에 찾아보기가 힘들고 바로 우리 앞에 나와 있는 이 말씀 속에 그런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인은 그 주의 말씀이 꿀보다 달다고 그러면서 104절에 뭐라 했습니까? 고백을 이렇게 합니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이 법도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내게 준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내가 명철하게 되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받는 순간부터 내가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게 되었다고. 말씀이 들어가니까 명철해지고 그 다음부터 그 말씀이 들어옴으로써 모든 거짓 행위를 그때까지는 모르고 행했지만 말씀이 들어오는 순간부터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게 되었다. 이 말씀에 이런 힘이 그에게 미쳐지니 말씀이 그에게 달지 않을 수가 없더란 것이죠. 이런 주의 말씀으로 명철을 얻고 또 거짓 행위와 싸워나가는 이런 꿀보다 더한 기쁨을 얻어가는 사람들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들이다.
성경책 들고 있다고 해서, 가운 입었다고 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말씀이 그 사람에게 진정 영향력을 팍팍 끼쳐나가고 그 말씀 때문에 변화되어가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렇습니다. 오늘 읽었던 이 말씀 시편 119편은요, 굉장히 성경 중에서 가장 긴 장입니다. 176장 6절까지 있는데요. 이 119편을 보면 전체 주제가 말씀이에요. 표현이 뭐 법, 뭐 법도, 뭐 율례 이런 걸로 나와 있지만 한마디로 또 모든 말씀입니다. 매 절마다 말씀이 얼마나 좋은지를 176번이나 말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 시인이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떻게 단지요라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176번이나 말씀이 얼마나 내게 중요하고 단지를 열게 하는 것이 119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119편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 119편의 시인이 막 예배 생활을 마음껏 하고 찬양도 마음껏 하고 모든 생활이 감동이 되고 감사가 되고 은혜로운 일들만 많고 많아가지고 주의 말씀이 내게 꿀보다 답니다. 그런 줄 아십니까? 아니요. 119편을 자세히 보면 이 시편 기자는 심각한 박해를 받고 심지어 감옥에 간 것 아닌가. 하여튼 이 시편의 기자는 모든 면을 봤을 때는 굉장히 어려운 처지에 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그의 시 가운데 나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95절에 보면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고 있다. 여러분, 누가 자기를 잡아먹으려고 엿보고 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107편에는 나의 고난이 매우 심하다. 매우 심하다. 109절에는 나의 생명이 항상 위기 가운데 있다. 내 생명이 왔다 갔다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110절에는 악인들이 나를 해하려고 올무를 놓았다. 이걸 봐서는 이 시인의 형편은 굉장히 어려운 환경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토해내는 말씀에 대한 고백은 이 말씀이 내 입의 꿀보다 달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편안하게 예배드리면서 받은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을 위기를 넘겨가면서 고난 가운데 그야말로 숨이 턱에 차서 오늘 사느냐 내일 죽느냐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나온 고백이니까 더더욱 이 고백은 눈여겨보아야 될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뒤집으면 무슨 말입니까? 이 시인이 그렇게 어렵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도 주님의 말씀을 늘 들을 수 있을 때요, 그 말씀을 소가 예물 씹듯이 계속 입에서 읊조리고 되새기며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려고 자기를 다스려서 악한 길로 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이런 시인의 고백을 가만히 보면서, 여러분, 우리가 어려우면 때는 악에 받쳐서 나도 그냥 악에 악으로 대응해볼까 악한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너무나 어려우면 도둑질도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너무나 어렵게 힘들면요, 법이고 뭐고 없습니다. 예배고 말씀이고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려운 순간마다 말씀이 그 마음 가운데 싹 녹아 들어와서 그 어마어마한 어려움들을 다 녹여내고 이겨낼 수 있도록 하니, 때론 아무도 위로해주지 않는 그 모든 상황들을 주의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 말씀이 나의 가장 깊은 아픔까지도 만지면서 위로해주고 힘을 얻는 순간, 이 시인의 입에는 저절로 고백이 이렇게 터져나오지 않겠습니까? 정말 주의 말씀은 내게 꿀보다 더 달구나. 여러분, 고난 속에서 읊어내는 하나님의 말씀은 꿀보다 더 달 줄 믿습니다. 주의 말씀 들으면 눈물 짓고 위로받고 힘을 얻고 그리 사는 거죠. 감옥 같은 이 세상살이, 가시밭길 같은 이 세상살이에서 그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은 어떤 존재인가? 그런 환경 가운데에서도 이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어서 내 영을 밝히시고, 이 말씀이 세상이 주지 못하는 기쁨을 더하여 주고, 그렇게 내 영을 달달하게 달고나처럼 만들어주고, 아무리 힘들어도 다시 살아야 되겠다. 그럼에도 살아냅시다. 살맛이 나게 만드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제일 가장 감동적인 단맛은요, 살맛이 난다는 것이죠. 그 맛은 어디서 얻습니까? 주의 말씀 뿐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302년 전 영국의 한 감옥에는 12년을 갇혀 있던 죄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청교도인데 이것은 영국 국교에 반한다 그래가지고 영국에서 청교도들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이 사람은 청교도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설교했다는 죄로 감옥에 갇혀버렸습니다. 국왕 찰스 2세는 영국의 국교 이외에는 어떤 신앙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죄수는 본래 배운 것이 별로 없는 대장장이 출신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가 설교를 하다가 잡혀 들어가서 죄수로 갇혀 살았죠. 모든 것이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것이 갇혀버리고 오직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성경밖에 없었어요. 오직 성경만이 이 땜장이 죄수에게 유일한 친구였고, 그리고 그 감옥 속에 그가 밝힐 수 있는 등불이었고, 그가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꿀이었습니다. 그 감옥에서 성경을 읽어가면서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책이 이 세상에서 성경 다음으로 가장 많이 읽혀진 책이 되었습니다. 뭔지 아십니까? 존 번연의 천로역정입니다. 감옥에서 오직 친구 삼아 본 성경을 가지고 그 성경을 이야기식으로 바꾸어서 만들어낸 책이 천로역정이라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절망적인 감옥 속에서도 이 존 번연에게는 그 인생을 밝히 비추는 빛이 됐다는 사실이죠. 오히려 많은 죄수들이 감옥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게 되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심지어 주의 종으로 섬기는 경우가 허다하게 많아집니다. 그것이 성경입니다. 여러분, 아드 핑크라는 자가 성경 읽기를 통해 얻는 70가지의 유익이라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70가지의 유익이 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성경은 자기가 죄인임을 알게 해준다. 또 하나님의 섭리에 순복하게 한다. 이런 세상을 초월하게 한다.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된다. 이런 유익들을 적어놓는데, 여러분, 아드핑크는 70가지를 봤지만 여러분 성경에는 70가지가 아니라 700가지, 7000가지, 7만 가지, 아니 셀 수 없는 그런 유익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성경인데, 어두운 삶에 이렇게 불을 밝혀주는 이 수많은 한없는 유익을 우리에게 주는 성경이 지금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어마어마한 복을 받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 성경의 가치를 몰라서 그렇지. 여러분, 이런 성경이 우리 앞에 있다는 사실은 얼마나 고마운지요. 그러므로 이 성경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따라합시다. 이제부터 다시 말씀을 읽자. 여러분, 성경 하루 3장씩 읽자고 해서 2016년을 시작했는데 하루 3장씩 읽고 있습니까? 지금 새벽 매일 그렇게 하고 있는데 드디어 지난주까지 구약 성경이 끝났어요. 이제 신약에 마태복음 읽고 있습니다. 참 구약을 끝내면서 얼마나 감동이 오는지요. 와, 진짜 이 구약 한 권을 다 봤다는 이 뿌듯한 감동이 그냥 보지 않고 진중하게 봤다는 것이 성경을 다시 한번 새롭게 넓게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시 지금 마태복음 신약을 읽어나가는 이 시점에 이 말씀을 다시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냥 책이 아닙니다. 아까 말했지만 70가지가 아니라 700가지, 7만 가지 이상 어마어마한 유익을 주는 성경이 우리 앞에 있는데 왜 이것을 우리가 읽지 않고 사는지, 이거는 우리가 이해가 안 되고 이것이 기적 중의 기적이다. 이런 유익한 성경을 안 읽고 있는 것이 기적이다. 그렇죠? 아마 길가에 다니면서 길가에 돈이나 떨어지지 않는가 궁금하기도 한데, 여러분 때로는 복권을 사서 그 복권이 당첨될까 안 될까 그런 기대감으로 여러분이 복권을 사기도 하는데 그보다 더한 복권을 여러분 앞에 두고는 왜 펼치지 않나 그렇죠. 이거는 그냥 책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말씀. 이 말씀을 우리가 한 구절 한 구절 읽어 나간다는 것은 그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한 구절 한 구절 읽어 나옴으로써 우리는 주님께 한 걸음 한 걸음씩 다가가는 발걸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읽지 않고 있다는 것은 주님께 다가가지 않고 있다는 거죠. 내가 말씀을 한 구절 한 장씩 읽어가는 것은 한 걸음 한 걸음을 주님께 다가가는 것이죠. 마치 어린아이가 아장아장 걸음마를 해서 엄마의 품에 달려가듯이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서툰 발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떼어서 주님의 진리 안에 안겨가는 행위가 하나님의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어가는 것이죠. 근데 이상하게도 우리가 이렇게 좋은 성경 말씀을 매일 읽어가는 일들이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되었을까? 읽다가 멈추고 또 펼쳤다가 또 미루고. 여러분, 성경을 밀어낼 만한 다른 더 좋은 일이 어디 있다고 자꾸 성경을 밀어내고 있냐 것입니다. 군데군데 뽑아 읽다가 나중에 아예 포기하기를 얼마나 많이 반복했습니까? 남 교회적으로 한번 다 읽어보자고 운동까지 하고 달리기에도 붙여주고 매일 그렇게 밴드에 띄워주고 그렇게 함에도 여러분, 그럼에도 여러분 성경 읽기를 멈추고 있다는 것은 참으로 여러분 언제 우리가 성경을 읽겠다는 것인지 모르는 것이죠. 제일 중요한 이유는 우리 게을러서 그렇습니다. 얼마나 우리가 게으른지요. 근데 우리가 원래 게으른 사람이냐면 그러면 봐주겠습니다. 그러나 성경 읽는데 그렇게 게으르지만 세상 일에 대해서는 얼마나 또 열심히 사는지 그것이 이해가 안 된다는 겁니다. 돈 한 푼 벌기 위해서, 친구 한번 사귀어보기 위해서, 사람에게 그렇게 좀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철저히 열심히 그렇게 해내면서 여러분의 직장에서는 여러분도 얼마나 유능하고 성실합니까? 여러분의 가정에서는 또 얼마나 철저합니까? 음식 하나 제대로 좋은 거 먹이려고 재료 따지면서 이거 되니 안 되니 그런 걸 따지면서 그렇게 가정에서 유능하게 성실하게 살면서 여러분의 그런 일들은, 여러분의 직장 일들은 그렇게 하기 싫다고 넘겨버립니까? 재미없다고 넘깁니까? 잠 온다고 안 합니까? 직장인은 잠을 안 자고서라도 결국 해내가지고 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내 삶의 기본이 되는, 믿음의 기초가 되는 주님의 성경은 왜 그렇게 넘겨버리는 것입니다. 원래 게을러서 그렇게 아무도 못하는 사람이라면 이해된다 치지만 다른 일에는 그렇게 목숨을 걸고 철저하면서 하루 세상 읽는 말씀에 투자해봐야 10분도 안 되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왜 게으를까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핑계가 있을까? 정말 하루를 살면서 성경 세 장도 읽지 못할 만큼 내가 숨도 못 쉴 만큼 바쁜 적이 있었냐면 여러분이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사탄이 방해하는 것 같아요. 사탄이 방해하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성경만 들면 잠이 와요. 성경만 들면 세상 걱정이 밀려와요. 여러분, 사탄을 너무 많이 이용해 놓은 거 아닙니까? 사탄도 억울합니다. 그 비타면 사탄 탓이다. 여러분, 유혹이 있다, 방해 있다, 고비 있다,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럴수록 내가 정말 유혹이 많고 고난이 많고 삶에 찌들었고 바쁘다. 그럴수록 성경을 더 읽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너무나 오늘 시편 119편 기자가 죽을 듯이 괴롭지만 그렇기 때문에 성경을 더 많이 읽고 붙들고 이긴 것처럼 내가 정말 세상에 바쁘고 힘들고 유혹받고 어렵기 때문에 성경은 더 많이 읽어야 되는 거 아닌가? 성경은 한 절 한 절 읽어가는 길밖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뭐 유명한 책이니까 읽는다고 치더라도 우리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말씀을 보아야 예수님을 알 수 있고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 품 안으로 한 걸음씩 더 다가가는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 성경을 읽어야 될 이유가 분명한 사람들입니다. 지금까지는 좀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그랬다 할지라도 또다시 하루 세 장씩 성경을 펼쳐 읽어봅시다.
지금 신약 마태복음 시작했기 때문에 또 뭐 창세기부터 가지 마시고 우리 교회 하는 대로 마태복음, 여러분 이번 주 오늘 주보 있지 않습니까? 내일 마태복음 14장 그때부터 읽으십시오. 혼자 따로 하느니 같이 가는 게 제일, 여러분 혼자 가면 금방 지쳐버리지만 같이 가면 수월습니다. 그래서 같이 읽자는 것이죠. 그래서 내일부터 마태복음 14장부터 읽자는 것이죠. 누가 마태복음 14장부터 읽었다고 뭘 하지 않습니다. 안 하는 게 문제죠. 그렇게라도 읽어서 여러분 구약 못 읽었으면 신약 읽고 다음에 또 구약 읽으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또 봐야 되는 거는 디모데후서 3장 15절을 보니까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있게 한다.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를 주는 말씀을 안 읽고 어찌 산다는 말입니까? 나를 구원케 하는 말씀인데 왜 안 읽습니까? 그 뒤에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한다. 왜 안 읽습니까? 다른 거 복잡한 거 없습니다. 다시 읽으면 됩니다. 읽 때에 여러분 소리 내어 읽으십시오. 자문하지 말고 소리 내어 읽으십시오. 소리 내어서 여러분 옛날 우리 선배, 우리 조상들은 한문 읽을 때에도 소리 내어 읽었습니다. 고저장단을 사용하고 몸도 아래 흔들어가면서, 그게 또 습관이 되고 우리 교인들도 보면 이게 옆으로 파 있고 앞으로 파 있고, 예, 뭐 그거는 뭐 법이 없어요. 옆으로는 앞으로는 흔들어가면서 운을 달하면서 때로는 노래하면서 그렇게 말씀을 재밌게 자기 성향에 맞추어 읽어보자는 것이죠. 제대로 읽으면요, 이런 시간 한 80시간만 읽으면 신구약 다 읽는다고 합니다. 잠 안 자고 읽으면 3, 4일이면 다 읽는다고 해요. 총 1189장인데 여러분 우리 한길교회는 3장씩만 읽자고. 가족이 함께 읽어도 좋습니다. 어려운 부분 나오면 체크했다가 교역자들이 와서 물어보고 읽으면 됩니다. 괜히 모르는 거 가지고 고민하지 마시고 모르면 체크해놓고 은혜 주시는 말씀만 읽어나십시오.
한 장에 한 절만 은혜 받아도 됩니다. 은혜 주는 말씀만, 내 말 붙드는 말씀만 붙들고 세 장씩 읽어나가십시오. 새벽에 나오면 그날 읽어나는 말씀을 상세히 설명해 주니까 도움이 됩니다. 그렇게 나오시면 더 좋고, 그렇게 말씀을 읽어나가십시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나갈 때에 이것은 하나님 앞에 무엇이 되느냐? 여러분 함께 읽을 말씀을 108절 말씀 가지겠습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 입이 드리는 자원 제물을 받으시고 주의 공의를 내게 가르쳐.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무엇을 드려 헌신할까? 여러분, 우리가 뭐 대단한 것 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하지 말고 먼저 주의 말씀을 꿀송이처럼 달게 기쁘게 읽을 수만 있다면 그것이 바로 주님이 가장 기뻐할 일이다. 오늘 119편의 시인은 종일토록 작은 소리로 주의 말씀을 읊조렸다. 눈으로 안 읽고 이 말씀을 입으로 줄줄 노래했다, 읽었다 했죠. 그랬더니 이 말씀이 이 시인을 지혜롭게 만들어 주었고, 이 말씀이 원수를 이기는 힘이 되었고, 그렇게 말씀을 읊조리니까 그 말씀이 이 시인이 가야 될 길을 가르쳐 주었고, 이 말씀이 주님을 떠나지 않도록 만들어 주었고, 결국에는 이 말씀이 세상의 노인이나 세상의 스승보다 더 명철하고 지혜롭게 만들어주더라고 고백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것이 이 시인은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자원 제물이 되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제물은 내가 주의 말씀을 듣고 즐거워하며 지키는 것이구나. 여러분, 주님이 무엇을 가장 기뻐하는지 말씀드렸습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 이보다 더 귀한 헌신이 없다는 사실을, 이보다 더한 예물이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내가 무슨 대단한 것 드리려고 하기 이전에 주의 말씀부터 읽고 지키는 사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을 찬양할 때에.